나이스. 에코 빨렸다. 하하, 이 원딜 유저의 서포 세나 픽은 진짜 빡센데. <laughs> 아, 조합이 뭔가 일단 아직까진 괜찮은데. 오, 뭐야, 벨코즈가 나온다고 여기서? 나쁘지 않을지도. 오씨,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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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벨코즈한테 맞았어.
그게 바로 이지 합법적으로 아닌가?
오! 나이스 리븐. 세나 무빙이 심상치 않은 게 괜찮은데 이 친구?
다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스킬 샷 너무 좋다.
처치했습니다.
오늘 안 박히나 이거? 박히나? 아, 안 박히는데 라인? 그래도 뭐 대포가 빠르게 녹여주면 라인 괜찮다. 오케이, 나이스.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하고 도 말.
좋아 좋아. 오, 타잔. 오, 세나 왔는데, 세나 왔는데? 아, 세나 W! 아, W 너무 아쉽다. 뭐야, 타잔 왜 안 죽어? 우와, 뭐야, 역으로 이긴다고?
학살 중입니다.
어? 어라라? 게임이 터졌는걸?
참신한 문제는 환영이야.
도망쳐! 벨코즈 상대로는 도망쳐야 돼. 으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리븐 당했어. 오, 야, 세나야! 어, 너 위험했다. 어, 벨코즈 스킬을 풀로 맞히네. 세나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세나 좀 때리고 싶은데? 방금은? 왜 안 무빙 친지 모르겠음, 솔직히. 굳이 굳이 안 무빙 쳐서 이제. 어? 와! 야, 제라스 세 방을 맞춰버리네, 궁을. 근데 라인 좋아서 그냥. 어? 이걸 라인을 먹는다고? 벨코즈가?
악의 무리에 맞서 싸우는
천천히 밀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다 맞췄다. 와, 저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킬각 어떤데 얘들아? 이게 낭만 킬각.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상대팀 간다고 핑 찍어주고, 벨코즈 있다고 핑 찍어주고.
해야 돼.
미드로 합류할게요. 저도 카이사랑 벨코즈가 미드에 있어서 저 길어지면 상대 다 모일 듯? 뭔가 바위게 먹으려다가 좀 빨릴 것 같은데. 근데 내가 왔죠? 아 이거 에코 궁. 아 얘들아, 바위게 먹다 빨린 거 좀 에반데?
아군이
나의 예측샷 어떠냐 벨코즈. 막을 수 없지? 감상평을 말해줘. 에코만 잘 잡아보자.
눈이 당했습니다.
우리 정글 어라라? 갑자기 말썽부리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에코 궁이 왜 있어? 이런 버그 같은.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라스 뭐야 이 사람 왜 이렇게 잘 맞춰? 엥? 진짜 잘 맞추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잘 커서 딜이 세다고? 야 에코 메자이 샀어? 미쳤나봐. 메자이 계속 쌌는데 어떡하냐? Oh shit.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에코 살아나갔다.
적의 전장을 화신입니다.
와 에코 미친 사람인데 저거? 너무 안 죽어요 에코가. 심지어 메자이라서. 하단 위험한데?
낙한 진흙탕에 거머리가 있을 것만 같아. 아니, 잠깐 다른 생각 좀 해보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에코 빨렸다 나한테.
더블 킬. 모든 이야기는
와 나한테 다 빨렸다 애들. 이게 나야. 에코 메자이 다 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코 메자이 2stack이야 이제. 괜히 메자이 샀다가 망했는데?
적을
오케이! 이런 바론
거의 마친 거.
라인 밀어놓고.
맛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와, 킨드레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열심히 했다. 상대 에코 잘한다. 역시 challenger. 아까 에코 나한테 빨려가지고 잘린 장면에서 게임 끝났다. 거기 3명 빨린 장면. 카이사, 벨코즈, 그브랑 싸우다가.